자, 합류 구간은 일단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일반적인 합류 구간. 이거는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케이스, 이거 고속도로 같은 곳들, 이거는 뭐냐 하면 합류하기 전에 내 전용 도로가 있습니다. 물론 앞에 가면 끊기겠죠. 앞에 가면 끊기긴 하지만 내 전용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달리셔야 돼요. 속도 줄이시는 거 아니에요. 달려서 차선 변경 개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뭘 해주시면 좋냐면 여기서부터 달려오면서부터 이쪽 여기를 전방시야에 여기를 한번 힐끔힐끔 봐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면서부터 여기서부터 딱 합류 요 모서리 지점 지나면서부터 여기 아마 뽕대가 여기까지도 한 이 정도까지도 뽕대가 붙어 있습니다. 뽕대 있는 데서부터, 뽕 있는 데서부터 쭉 사이드미러 여기서부터 체크하셔야 돼요. 사이드미러. 근데 보통 여기서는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다 보니까 여기서 체크 안 하고 이 공간을 다 날려먹고 여기까지 와서 그때서 사이드미러 체크하고 차선 변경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진입하면 이제 딱 꺾이고 뽕, 이거 뽕대 뽕뽕뽕뽕 있는 거 넘어가지 말라고 있는 그 분리대 있는 거기서부터 차선 변경할 준비하시는 거예요. 깜빡이 켜시고 사이드미러 체크하면서. 그래서 차가 없다 싶으면 이 분리대가 끝나는 지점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고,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전용 차선이 있는 구간들 같은 경우에는 속도 안 줄이는 게 최우선이에요. 속도 절대 줄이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고속도로 진출입로. 자, 진입로.
약 칠백 미터 앞 부산교차로에서.
진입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이 뽕 있죠? 요거에서부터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 바꿀 준비하는 겁니다. 앞에는 더 못 나가죠? 사이드미러 체크하고 속도 줄이지 말고 바로 진입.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방에 분리대 있죠? 분리대 보이면 여기서부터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차선 변경할 준비하면서 사이드미러 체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속도 줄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오셔야 됩니다. 저기서 만약에 뒤에 달려오는 차 때문에 속도를 줄이게 되면 진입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 여기도 분리대 저렇게 보이기 시작하면 깜빡이 미리 켜주고 속도 줄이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사이드미러 체크하는 겁니다. 뒤에 차 달려오죠. 그리고 또 한 대 또 달려오죠. 그럼 저 앞으로 속도를 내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어, 점점 가까워지는데 하면 저 차, 흰 차 뒤, 뒤는 괜찮겠죠? 그럼 보내고 바로 속도 줄이지 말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차와 차 사이의 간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저 차 앞으로 못 들어가겠는데 하면 얼른 그 차 뒤를 체크하시고 뒤쪽으로 속도 내서 따라 들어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합류 케이스 뭐가 있냐면요, 전용 도로가 없습니다. 전용 도로가 없는 곳들이 간혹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뭐 안 그려진 예전 도로들은 안 그려진 것도 있지만 요즘에 그린 이거를 다 해놓더라고요. 이거 뭐예요? 무슨 마크예요? 양보 마크죠. 역삼각형. 역삼각형 양보 마크.
양보마크 무조건 있습니다. 이렇게 양보마크가 만약에 합류 구간에서 붙어 있다 한다면 뭘 하셔야 되냐면 무조건 기다려서 여유를 보고 뒤에서 오는 차 없을 때 고개 돌려서까지 숄더 체크 이럴 때 하는 겁니다. 숄더 체크 하시면서 뒤에 차가 없고 여유가 있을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기다리다 기다리다 평생 못 갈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또 하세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도로가 이렇게 생겼다면, 물론 제가 설명하는 게 뭐 전부 다 완벽한 건 아니지만 아닌 곳들도 있을 겁니다. 아닌 곳 있으면 제보 좀 해주세요. 도로가 양보를 해서 들어가게끔 이렇게 생겼다면, 이렇게 생겼다면 뭐가 있냐면 이 한참 뒤쪽에 신호체계라든지 뭔가 있어서 차가 끊기는, 굳이 내가 기다리다 보면 차가 통행량이 많아도 양보를 받을 수 있는, 혹은 들어갈 수 있는 차가 없어서 여유가 있는 타이밍이 생기는 곳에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아까처럼 내 전용 차로가 무조건 있어요. 타이밍 기다리지 말고 속도 내가지고 차선 변경하게끔 하는. 이해되시죠? 합류는 이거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꼭 이거 기억하셔서 요거 잘 보시고, 양보하는 곳이라면 내가 조금 익숙하게 쏙 하고 치고 들어갈 수 있으면 양보하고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치고 들어가셔도 되지만, 도저히 그게 안 된다, 통행량이 많고 비집고 못 들어가겠다 한다면 기다리시면 분명 들어갈 타이밍이 생깁니다. 거기는 신호체계나 이런 것 때문에, 도로 환경 때문에. 아시겠죠?